12월 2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92장입니다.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6절에서 23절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 모든 땅, 곧 산간 지방과 네겝 지방과 모든 고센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의 산간 지방과 평지를 다 점령하였다. 그리고 세일로 올라가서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계곡에 있는 바알갓까지 모든 왕을 사로잡아서 쳐 죽였다. 여호수아는 여러 날 동안 이 모든 왕과 싸웠다. 기브온 주민인 히위 사람 말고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 주민이 하나도 없었다. 나머지 성읍은 이스라엘이 싸워서 모두 점령하였다. 여호수아가 이들 원주민을 조금도 불쌍하게 여기지 않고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친 까닭은 주님께서 그 원주민들이 고집을 부리게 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항하여 싸우다가 망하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전멸시킨 것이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간 지방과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의 온 산간 지방과 이스라엘의 온 산간 지방에서 아낙 사람을 무찌르고 그 성읍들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서는 오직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을 제외하고는 아낙 사람으로서 살아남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여호수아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든 땅을 점령하고 그것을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을 따라 유산으로 주었다. 그래서 그 땅에서는 전쟁이 그치고 사람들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아멘.
네, 가나안 전쟁이 끝났죠. 전쟁의 끝입니다. 정복 전쟁의 끝. 그런데 이 말씀 중에는 왜 정복 전쟁을 해야만 했는지, 그리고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시켜야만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복 전쟁을 마치면서 가나안 7족속을 진멸시켜야만 했던 이유가 나오는데, 그것은 교만의 죄 때문이죠. 개역개정에서는 완악함이라고 표현합니다. 완악한 마음. 그런데 이 교만의 죄, 완악한 마음은 오직 은혜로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직 은혜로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내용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점령한 가나안 지역들에 대해서 요약을 하는데 17절이 단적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17절을 보면 세일, 그리고 한락산, 헤르몬산, 레바논 계곡, 바알갓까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세일산은 남쪽이죠. 세일은 남쪽이고, 그다음에 헤르몬산을 거쳐서 레바논 북쪽의 바알갓까지, 북쪽 헤르몬산 근처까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신약성경, 구약성경에서 일반적으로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표현하죠. 그죠? 단은 헤르몬산 아래쪽에 있는 물이 나오는 곳이고, 브엘세바는 남쪽 광야죠. 그죠? 거기입니다. 남쪽 광야 네겝 지방입니다. 지금의 남쪽 광야에서 북쪽 단까지, 그리고 동쪽의 요단강, 서쪽의 지중해, 뭐 이렇게 표현하면 그 지역이 팔레스타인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알려진 가나안 땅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러 날 동안, 역사적으로 보면 7년 동안 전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전쟁을 해서 점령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거기 21절을 보면, 마지막 부분에 21절을 보면 아낙 사람을 무찌르고 그 성읍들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삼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거인족속이라고 그러죠. 이 아낙자손은, 아낙자손이 나온 것은 모세가 처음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끈 다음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12명을 보냈을 때 그 정탐꾼들이 10명의 정탐꾼들이 거인 족속인 아낙자손을 보고 두려움에 떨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래서 정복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라고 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지 않기로 했죠. 그래서 그런 불순종의 결과로 40년 동안 광야를 지내면서 그 출애굽 1세대들이 다 죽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출애굽 2세대들이 가나안을 점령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아낙자손에 대한 두려움이 출애굽 2세대인 이 여호수아 시대에 해소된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아낙자손에 대한 두려움으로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죽었지만 출애굽 2세대는 여호수아와 함께 이 아낙자손을 진멸시킴으로써 전쟁을 완결시킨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좀 더 핵심적인 내용을 보려면 19절하고 20절입니다. 19절하고 20절. 19절을 보면 기브온 주민이 히위 사람 말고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 주민이 하나도 없었다. 나머지 성읍은 이스라엘에서 싸워서 모두 점령하였다. 20절 여호수아가 이들 원주민을 조금 더 불쌍하게 여기지 않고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친 까닭은 주님께서 그 원주민들이 고집을 부리게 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항하여 싸우다가 망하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전멸시킨 것이다. 이것이 가나안 정복전쟁의 핵심이었던 헤렘과 헤세드의 내용입니다. 헤렘은 진멸시키는 것이고 헤세드는 은혜를 베풀어서 살려주시는 거죠. 헤렘은 심판이고 헤세드는 구원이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마지막 때, 그때에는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헤렘과 헤세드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그 헤렘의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가나안 왕들을 진멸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원주민들을 조금 더 불쌍하게 여기지 않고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친 까닭이 뭐냐? 헤렘 전쟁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이고, 이유는 뭐냐면 거기 보세요. 원주민들이 고집을 부리게 하셔서 이스라엘에 대항하여 싸우게 하시고 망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죠. 개역개정에서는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완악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진멸하고 희생제물로 바쳤던 것은 헤렘 전쟁의 핵심인데 이들이 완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악한 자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완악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것이 바로 19절이죠. 기브온 주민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낮추고 겸손하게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죠. 심지어는 자신들을 종으로 삼아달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것은 겸손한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면서 화친을 요구한 것이죠. 그것으로 기브온 주민들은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이라는 것은, 은혜라는 것은 심판을 받을 만한 이유가 있었고 그 이유를 해소시키는 겸손이 있었기 때문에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때는 완악한 자는 멸망하지만 겸손한 자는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핵심적인 내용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죠? 돌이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심판의 때에 완악한 자에게는 멸망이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베풀어진다는 거죠. 그 구원의 은혜를 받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돌이키는 겁니다. 회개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이거는 본질적인 문제라서 본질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헤렘과 헤세드, 심판과 구원의 은혜는 동시적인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인간의 원죄와 연결이 된 거죠. 지금 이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하나님이 세상을 향한 구원의 경륜은 태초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에서 거닐었던 아담은 창세기 2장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아담이, 사람이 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같이 되고 싶어서, 눈이 밝아지고 싶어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뱀의 유혹에 따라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게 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 인간의 죄성의 발로죠. 물론 그 죄성은 뱀의 유혹이 있었다고 하지만 인간 자체에게 있는 죄성의 문제입니다. 그렇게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죄입니다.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교만하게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표현된 것이죠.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라는 뱀의 유혹을 받아들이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죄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형법적인 죄, 절도죄나 강도죄 이런 거를 죄라고 그러는데 신학적인 죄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죄성이라고 그러죠. 이 죄성, 그러니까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닙니다. 보통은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1심, 2심, 3심제가 있죠. 그래서 재판이 대법원에서 확정되기 전까지는, 하여튼 재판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1심, 2심, 3심에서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1심에서 재판이 확정되더라도 2심으로 다시 넘어가고 2심에서 확정되더라도 대법원이 3심까지 가고 이렇게 해서 확정이 되지 않으면 1심이 확정되든 2심이 확정되든 무죄가 추정되는 거예요. 무죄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죄 추정의 원칙이고, 그래서 인간들은 재판을 통해서 너는 절도죄의 범인이야 라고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입니다. 그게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그래요. 근데 거꾸로입니다. 신학적인 죄는, 신앙의 죄는 거꾸로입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로 나갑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죄인과 신학에서 말하는 죄는 다르다는 거예요. 죄가 먼저인 것이 아니고 죄인의 죄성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구원할 수 있어요. 세상에서는 죄를 지어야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 벌을 받는 거죠. 그리고 그 벌을 다 받으면 죄인의 몸에서 벗어나는 거죠. 죄값을 치르면 말하자면 절도죄로 1년형을 받았다 그러면 1년을 감옥 들어갔다 나오면 죄값을 다 받은 거기 때문에 죄인이 아닌 것이 되는 거죠. 그런데 신학에서는 거꾸로란 말이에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죠. 그래서 죄를 범한 것에 대한 죄값을 치를 뿐만 아니라 죄인인 자신의 심성을, 죄성을 버려야만 죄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신학적인 죄가 더 근원적이고 더 복합적이고 더 어렵죠. 벗어나기가. 세상에서 죄인의 몸에서 죄를 벗어나는 것은 표면적인 것이고, 신학적인 죄인에서 죄를 벗어나는 것은 본질적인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신학적인 죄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난 죄입니다. 그것을 죄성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라는 거죠. 돌이키라는 거죠. 교만을 뒤집는 것이 회개입니다. 교만을 뒤집는 것이, 그러니까 교만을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겸손한 거죠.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교만을 뒤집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에서의 회개는 교만을 뒤집고 악에서 돌아서서 선하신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인간의 죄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떠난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회개는 뭐냐면 교만을 뒤집어서 악에서 떠나서 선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인간이 하나님에게서 떠났다가 하나님으로 다시 돌아오면 구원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고요. 이 죄가 회개로 돌아오려면 하나님으로 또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가출한 아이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교만이란 하나님을 거부해서 나오는 인간의 완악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회개는 하나님에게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께 스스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악한 마음인 죄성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완악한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죄성, 완악한 마음을 스스로 버리지를 못합니다. 스스로 버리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구약 성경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인간의 몸으로 인간을 부둥켜 안고 십자가의 권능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인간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하냐? 은혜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것. 그래서 회개는 스스로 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한 죄성을 스스로 버릴 수 없다는 결론이 구약성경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스라엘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그 유대인들은 그 교만의 죄성을 스스로 버리지 못하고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히브리 민족은 그 교만 안에 있는 것이고요. 그 교만 안에 있는 히브리 민족은 그래서 아직도 유대인으로서 주변의 많은 적들과 전쟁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제 추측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증거를 보내주셨는데 그것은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그 사랑의 역사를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어요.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죄성을 거스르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성을 거스르는 회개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오직 은혜, 한마디로 십자가의 예수로만 하나님의 구원에 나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성경의 기록의 말씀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완악한 우리를 오늘 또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 드러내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완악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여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마음을 당신의 거처로 삼아 주십시오. 종일토록 우리 안에 머무시어 우리가 잘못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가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해주시고 선한 일을 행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도우시어 주님과 더불어 그리고 이웃들과 더불어 깊은 사랑의 친교 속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다른 이들이 주님께 바치는 기도의 응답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지극히 사랑하시는 이 세상의 희망의 징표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찬송가 292장 찬양 드리고 기도드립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덮어주옵소서.